산분해간장, 화학간장이 발암 가능성 3MCPD. 그래서 오늘 간장에 대한 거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간장하면 집에서 담근 간장이 있고 산업용으로 공장에서 만든 그런 우리가 시판용으로 사는 간장, 이제 두 종류로 크게 나눕니다. 근데 이제 조선간장이라고 하는 거는 집에서 담근 간장이지요. 그래서 이 조선간장은 제가 딸에게 씨간장 나중에 만들어서 또 대대로 물려주라고 제가 6년 전서부터 지금 만들고 있어서 6년 된 조선간장인데요. 콩을 삶아서 메주를 써서 적어도 1년 이상서부터 수십 년 발효를 시켜서 만든 거기 때문에 발효되는 중에 굉장히 우리 몸에 유익한 영양소들이나 미생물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이 조선간장이 우리 한국 음식에 간을 맞추는 데 이제 기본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청장인데요. 이 청장은 보는 것처럼 빛깔이 좀 엷지요. 아직 덜 숙성된 오래 담근 간장이라서 굉장히 좀 이렇게 맑고 진하질 않아요. 주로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간장이 양조간장이지요. 그래서 양조간장은 100% 양조간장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옆에 여기 보시면 산분해간장이라고 있죠. 이 산분해간장은 사실 화학간장이에요. 그래서 탈지대두를 염산으로 가수분해해서 그거를 또 이제 중화를 시켜서 한 2, 3일 내에 이제 뚝딱 만들어내는 그런 화학 간장이기 때문에 값도 비교적 싸고, 그렇지만 이 산분해간장이라고 하는 거는 양조 간장처럼 또는 집에서 담근 것처럼 이게 발효된 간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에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여기 산분해간장이 있고 혼합간장이 있거든요. 이 혼합간장은 산분해간장이 거의 90%에 양조간장이 10% 정도 들어갔어요. 그리고 좀 많이 들어가면은 30% 정도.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간장이 한 70% 정도는 이 혼합간장을 주로 많이 씁니다. 가공용에도 많이 쓰고. 그래서 이 양조간장들은 콩으로 하지를 않아요. 원료가. 탈지대두라 그래서 말 그대로 탈지대두, 대두콩을 기름을 짜고 낸 그 껍질 같은 것들이 탈지대두거든요. 그러니까 메주를 가지고 원료를 만든 게 아니라 그 탈지대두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에서 만든 간장보다는 이제 원료 자체가 좀 차이가 납니다. 근데 양조 간장은 가장 많이 쓰는 거고 괜찮은데, 이 산분해간장 같은 경우는 아까 화학간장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발암 가능성 물질이라고 규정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3MCPD라고 해서 어느 간장 전문으로 하시는 그 교수님 말씀은 3만 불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 아직도 맛을 내는 간장을 이런 산분해간장, 혼합간장을 쓰면 되겠느냐고 막 아주 열변을 토하시던데 저도 거기에 공감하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 담근 간장은 집에서 담근 간장대로의 그런 뭐 장아찌나 간을 하는 데 쓰고, 주로 이제 음식 할 때는 100% 양조 간장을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간장 사실 때는 이렇게 양조 간장을 사시는데 뒤에 보시면 양조 간장이라고 쓴 것도 있고요, 혼합간장이라고 쓴 것도 있어요. 근데 이 혼합간장은 5%에서 30%까지 함량이 이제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100% 양조간장을 쓰셔야지, 이 혼합간장에는 산분해간장이 거의 70% 이상, 많게는 95%까지 함유되어져 있어서 꼭 사실 때는 이렇게 혼합간장인지 그리고 양조간장인지를 꼭 선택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